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아주 요즘에는 완전 여름 날씨라 온도가 아주 상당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30도 뭐 33도씩 올라가고, 뭐 하우스에도 뭐 온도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우스에도 온도가 30도 이상씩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통풍을 이제 잘 해야만이 이제 무름병도 안 오고 이제 병이 안 오니까 잘 관리 잘 하시고, 제가 오늘은 이 난초는 동련입니다. 동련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엄마 촉은 이렇게 그 제가 얘기를 전번에 영상을 한번 올렸다시피 엄마 촉은 이렇게 산반이 잘 나왔습니다. 산반이 잘 나왔는데 아들 촉은 약간 나왔죠. 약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희끼희끼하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얘들을 갖다 놨습니다. 이 수화제는 다이셈 45인데, 다이셈 45가 참 효능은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효능은 여러 가지로 좋은데, 이게 이렇게 허약해 이 약이 한번 여기에 이렇게 묻어서 마르면은 관수를 해도 얘들은 잘 닦이질 않습니다. 한 달 이상 갑니다. 얘들은 한 달, 두 달도 가요. 한 달 이상, 제가 봤을 때 한 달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 살포한 지가 약 한 20일 됐습니다. 약을 살포한 지가 20일 됐는데 이렇게 그냥 허옇죠. 근데 요 난잎은 제가 지금 닦았어요. 제가 이렇게 이 물티슈를 보게 되면은 물티슈를 이렇게 물을 묻혀고 깨끗하게 빨아 가지고, 물티슈가 왜 이렇게 물로 헹궈야 되냐면 여기에도 소독이 되어 있습니다. 알코올이 약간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게 알코올 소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로 한번 헹구어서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꼭 짜가지고 이렇게 닦으시면 됩니다. 이게 물티슈인데 물티슈도 이렇게 크고 좋습니다. 물티슈가 다 이렇게 크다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제가 이게 또 이런 거 얘기를 제가 자꾸 하면 뭐 홍보하는 것 같아 가지고 좀 그런데, 이게 애터미에서 나온 물티슈인데 애터미에서 나오는 물티슈가 이렇게 넓고 좋습니다. 넓고 좋기 때문에 저는 한 15년 전, 10 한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이게 예전에들은 한 10년 정도가 넘은 것 같습니다. 얘들 사용한 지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넓고 쓰기도 좋고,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세요. 얘가 보통 뭐 한 20cm에 20cm, 15cm 정도 되고 두꺼워요. 이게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방걸레도 좋습니다. 방걸레. 뭐 걸레 빨아서 방 이런데 이렇게 뭐 조금 묻은 거 닦아 나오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는 거 물걸레로 물을 묻혀서 닦아놓고 필요가 없습니다. 얘 하나만 가지면은 얘 한 장에 뭐 물티슈가 뭐 그 싸요. 뭐 2,000원인가 밖에 안 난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제가 주문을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2,000원인가 밖에 안 난 것 같은데 이런 애들 하나 빼가지고 이렇게 닦으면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봐도는. 왜냐면 나이가 먹으면 귀찮은 게 많아요. 귀찮은 게 많기 때문에 물걸레 빨으랴 뭐 해랴 그거 할 거 없습니다. 이런 애들 그냥 하나 툭툭 뽑아서 그냥 닦고 치우시면 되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제가 그 엉뚱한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 생각만 난서 제가 말씀드렸을 뿐입니다. 저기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엄마 촉에는 산반이 없죠. 산반이라고 화려하질 않았어요. 자, 근데 이렇게 아들 촉을 보세요. 아들 촉에는 또 이렇게 화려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화려하게 나왔죠. 이 원리가 보면은 얘네들도 잘 압니다. 얘네들도 여기에는 먼저 얘 엄마는 너무 화려하니까 얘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산반을 가지고 나오질 않았죠. 여기에 보시면. 왜냐하면 광합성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얘가 이렇게 산반을 가지고 나오질 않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엄마 촉이 그렇게 산반이 없으니까 이제 여기 아들 촉이 얘가 산반을 <laughs> 많이 물고 나왔어요. 광합성을 많이 받으니까 이렇게 잘 나온 겁니다. 이렇게 제가 그래도 두 개를 갖다 놓은 겁니다. 이렇게 여기는 엄마 촉이 안 나오고 엄마 촉이 잘 나오고 아들 촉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들 촉이 희미하게 이렇게 산반 살짝 물고 나왔죠. 근데 여기에는 보면은 아들 촉이 이렇게 화려하게 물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화려하게 나왔죠. 얘는 키가 한 8, 9cm 정도 됩니다. 8에서 9cm. 아주 아담하게 딱 사이즈가 좋습니다. 아담 사이즈. 이게 너무 크게 되면은 12cm, 13cm 되게 되면은 얘들이 좀 처지는 경향이 있어요. 얘들은 아주 단엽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잎이 탱탱하죠. 잎이 땡땡합니다. 단엽성은. 잎이 크면은, 잎이 이렇게 너무 크게 되면은 얘들이 처지기 때문에 고정도 시켜줘야 되고 조금 관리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변이가 됐기 때문에 종자가 다 똑같은 동년이라 할지라도 틀려요. 동년이라고 할지라도 제가 이것은 이렇게 우리 초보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변이가 된다는 것은 여기서 자꾸 신화가 변화가 온다는 겁니다. 자꾸. 그래서 이제 난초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막 큰 난초도 있어요. 동년이 뭐 한 15cm씩 이렇게 되는 애들. 그런 애들은 잘못 키우면은 잎이 이렇게 처집니다. 잎이 처진다는 것은 잎이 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애들은 잎이 탱탱하고 광엽으로 자랐기 때문에 잎이 좋아요. 그리고 빛을 많이 줘야 돼요. 얘들은 빛을 많이 받습니다. 많이 받는 편이에요. 제가 원 빛은 4시간 정도 동쪽이기 때문에 동쪽으로 이렇게 해가 동에서 틉니다. 동에서 터가지고 이렇게 이제 우측으로 돌지요. 이렇게 우리가 쳐다보면 우측으로 뺑 돌기 때문에 남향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동이기 때문에 2시간, 참, 4시간 정도에서 빛을 보고, 요즘에가 빛을 최고 많이 봅니다. 그러면은 이제 4시간이면 너무 작지요, 시간이. 그렇기 때문에 식물 형광등을 제가 거기에다가 얘네들 있는데 두 개를, 세 개를 설치했습니다. 세 개를. 세 개를 설치하니까 얘네들이 이제 그 빛을 하루 종일 보는 겁니다. 이제 4시, 5시까지 빛을 봐요. 식물 형광등으로 보충을 해줍니다. 식물 형광등 가지고, 식물 형광등은 이제 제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식물 형광등. 걔네들을 가지고 제가 실험을 해보면 걔네들도 녹수가 한 50cm, 40cm 갖다 놓고 보면은 약 한 7,000 녹수에서 6,000, 6,000, 6,000, 7,000 나옵니다. 6, 7,000. 그렇기 때문에 뭐 그것만 가져도 충분히 식물을 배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다이샘 45를 사용하게 됐으면 보기가 싫으시면은 얘네들을 이게 물티슈를 가지고 이렇게 닦으신다고 제가 이렇게 물티슈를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이거 난잎은 제가 금방 닦았어요. 여기 얘를 가지고 이렇게 닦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는 하나는 이렇게 놔두고 하나는 여기 대강 닦았는데, 이렇게 됐다고 제가 보여드리고, 이거는 물티슈를 가지고 이렇게 닦는다고, 이제 우리 초보분들이 많이 이제 모르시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뭐 3개월, 5개월 뭐 이렇게 되신 분들은, 1년 되신 분들이나 5, 6개월 되신 분들은 모르죠. 예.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조금씩 자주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는 겁니다. 뭐 여기 동년 얘들 또 판매도 가능합니다. 예. 제가 이 동년을 제가 5분을 가지고 있는데, 얘가 이게 지금 똑같은 종자입니다. 종자성이 다 똑같은 분주에서 제가 만드는 겁니다. 예, 자, 분주에서, 자, 보시면은 종자성이 똑같은 거 아닌가 제가 보여드리면은 잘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얘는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팻말이 없으면 동련 아닌 줄 압니다. 동련이 끄트리만 노릇노릇한 애들이 많은데 얘는 아주 화려하게 나왔지요. 화려하게 보기가 참 집에다 놓고 봐도 보기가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끄트리가 타느냐면 끄트리 안 타요. 얘가 햇빛을 광합성을 지금 제가 그랬죠. 4시간 바깥에서 저는 문을 요즘에는 문을 다 열어놓고 빛을 줍니다. 문을 다 열어놓고. 그렇기 때문에 뭐 광합성을 막 이렇게 많이 받아도 이 끄트리가 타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뿌리도 좋습니다. 제가 얘를 엊그저께 약식분갈이를 해봤어요. 얘들 약식분갈이를 해봤는데 뿌리가 좋아요. 얘들 약식분갈이 했는데 뿌리도 좋고 다 좋습니다. 건강하고. 이렇게 보시면 뭐 건강한지 안 한지는 우리 초보분님들도 잘 아실 겁니다. 난초를 그러니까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덧붙여서 얘기를 드리면은 옛날서부터 우리나라에 옛날서부터 속담이 이제 싼게 비지떡이라고 이제 싼게 비지떡이라고 이제 많이 이제 속담이 있죠. 우리나라의 속담이 싼게 비지떡이다. 그런 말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자를 구입할 적에는 내가 얘를 가지고 앞으로 계속 배양을 할 수 있는 난초라고 하시면은 돈을 조금 더 주고라도 종자를 좋은 거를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돈을 조금 더 주고, 뭐 지금 이런 데 판매되고 있는 난초들을 보면은 이렇게 끄트리가 타고, 끄트리가 이렇게 타가지고 이렇게 끄트리가 제가 손으로 만지면 안 되죠. 여름에는 얘네들 손으로 만지면 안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 손이 땀이 나기 때문에 항시 장갑을 끼고 만지든가 만지지를 않아야 돼요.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 비닐로 손에 장갑을 끼고 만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세력이 약한 애들이, 만약에 세력이 약한 애들을 10만원 20만원이 구입하신다고 쳐봐요. 그럼 그 이듬해 걔가 막 이렇게 화려하게 나오느냐, 이렇게 짱짱하게 나오느냐, 안 나옵니다. 절대로 안 나와요. 그래서 세월이 2년이라는 세월이 또 가야 돼요. 2년 3년이라는 세월이 가야 되는데 허송세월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조금 더 주고라도 돈을 10만원이 내가 저거 경매를 받아온다. 그럼 20만원 겁을 주고라도 좋은 놈을 조금 종자성을 좋은 애들을 구입을 합니다. 그럼 얘네들을 이렇게 신화를 받으면 이렇게 짱짱하게 잘 나와요. 한 촉 가지고 이렇게 신화를 받아 이렇게 잘 나온다는 겁니다. 자, 여기 봐보세요. 제가 얘 분조해 가지고 신화 받아냅니다.
그러니까 짱짱한 종자를, 짱짱한 애들을 구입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끝들이 하나도 안 탔죠. 이렇게 화려해도 안 탑니다. 이게 잘 타는 변이가 이게 변이가 돼가지고 이 끝트리가, 이 끝트리가 잘 타는 애들이 있어요. 걔네들은 뭐 빛을 많이 안 줘도 탑니다. 그런 애들은 관리하기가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됐든 저도 이건 뭐 오래 했다고 그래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오래 했든 신경 안 쓰고 햇빛이다 그냥 내놔도 그냥 타지 않을 정도로 되는 그런 난초를 구입을 해서 배양을 해야 됩니다. 이런 애들 그냥 제가 문 열어놓고 그냥 놔뒀다고 했죠. 그래도 이 끄트리가 짱짱하고 좋지 않습니까? 여기 잎 끄트리에 산반 없는 것은, 동료는 이거 산반 없는 걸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얘네들은 제가 지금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이렇게 안 나왔어도 아들 쪽에서 이렇게 나와줍니다. 또 그게 너무 화려하게 나와도 걱정입니다. 이게 너무 화려하게 나와도, 나도 얘 걱정 많이 했었어요. 얘가 침이 노랗게 나왔습니다. 노랗게 나왔는데 이게 다 타면 어쩌나 하고 걱정을 많이 했었죠. 근데 얘가 다행히 이렇게 녹이 싹 차주는 겁니다. 녹이 차주니까 안 타죠. 예? 지금 이 상태면 아주 만족하게 잘 큰 겁니다. 지금 제가 보면. 그래가지고 올 신화가 이렇게 컸어요. 예? 올 신화가 이렇게 컸다는 겁니다. 엄마 쪽에 녹소가 엽록소를 많이 받아들이고 이게 저 광합성을 많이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이렇게 아들 쪽에 산반을 많이 물고 나오질 않았다고 제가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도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이겁니다. 여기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엄마 쪽에 녹소가 광합성을 많이 받아들이니까 아들 쪽에 이렇게 화려한 산반으로 물고 나왔죠. 그러면 또 다음 신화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요거보다 못하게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조금 산반이 조금 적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광합성을 또 받기 위해서. 뭐든지 이 식물도 그렇습니다. 자기네들도 살기 위해서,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쥐들도 다 발전을 하고 자기네들도 조정을 다 합니다. 얘네들도 뭐 사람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식물들도 다 생각하고 이 자연에 따라서 다 살아가려고 다 얘네들도 노력하고 다 이렇게 어떻게 나와야 광합성도 많이 받는다는 것을 얘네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리하다는 거죠. 영리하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택배로 이렇게 갔다 왔다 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택배로 한번 갔다가 다시 반품으로 와서 제가 심어 놓으면 얘들이 갔다 왔다 했나라고 스트레스가 받아서 잘못하면은 1년 안에 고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금방은 죽지는 않습니다. 금방은 안 죽어도 서서히 서서히 스트레스를 받아 가지고 서서히 죽게 됩니다. 우리 사람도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도 계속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언젠가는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쓰러지죠. 쓰러지면은 병원에 가야 되고, 병원에 가서 잘하면 살고 잘못하면 병신으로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나 식물이나 사람이나 스트레스는 될 수 있으면 멀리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런 얘기도 또 한번 더 해보죠. 제가 이 알바를 하면 알바를 하다가 그만둔 이유는 거기에도 자체 회장도 있고 뭐 이렇게 뭐 동대표도 있고 그래요. 이 아파트에 보면은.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좋으신 분들은 참 좋습니다. 사람 좋으신 분들은 아주 두말할 나위도 없이 좋죠. 고생한다고 나이 드셔가지고 고생한다고 다 그렇게 해주는데, 이건 또 못 잡아먹어서 또 앙앙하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 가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줘요. 그러면은 제가 거기에서 제가 그거 하다가 이제 못한 이유가 아주 속이 터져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그만둔 겁니다. <laughs> 요즘에는 제가 이제 않고 있는데, 이제 저도 나이가 먹고 하니까 이제 그걸 않고 있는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제 또 차후에 또 알바를 더 할랑가는 모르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쨌든 이렇게 잘 놀고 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이 난초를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 초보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 뭐 한 촉짜리 삐리한 거 한 촉짜리 15만원 20만원이라고 구매를 하시지 마시고, 50만원씩 주더라도 한 촉에 50만원을 주고 40만원을 주시더라도 짱짱한 난초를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뭐 돈이야 참 아닌 게 아니라 돈이 50만원이 뭐 애들 이름은 아닙니다. 이런 누구 말대로 누가 댓글을 그더니 그렇게 달았다고 풀떼기 그거 돈 주고 사가느냐고 돈 받고 판다고 막 댓글을 달아놓으신 분들도 있어요. 예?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난초는 아는 사람이 뭐든지 뭐 모르면은 면장, 옛날 속담이 면장을 해놔요. 모르면은 면장 아니라 이 대통령도 못하는 겁니다. 모르면은 다 그 길 조를 알아야 그것도 정치도 하는 거지. 조를 모르면은 손에다 쥐어준들 뭘 하겠습니까? 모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험이 있으셔야 이 난초도 아 이렇게 돼야 이런 애들을 배양하고 이렇게 됐다고 설명을 하는 거죠.
제가 얘를 판매 가능하다고 한 뜻은 초보분들이 이제 이렇게 문의를 한번 해 오는 겁니다. 제가 가격 얘기는 않겠습니다. 가격을 얘기를 해드리면 또 제가 다음에 판매하는데 지장도 있고 또 그 사시는 분도 지장도 있기 때문에 가격은 얘기는 않고 그냥 제가 판매 가능하다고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판매가 가격은 비쌉니다. 예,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예, 뭐 이렇게 경매나 이런 데 올라오는 애들처럼 저렴한 난초가 아닙니다. 예. 그런 난초보다는 가격이 고가 난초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 궁금한 점 있으면 010-2880-5473으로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